오늘은 관리 게스트 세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관리 게스트 세션을 사용하면 개인의 구글 계정에 로그인하지 않고 크롬 오에스를 실행하는 하나의 기기를 여러 사용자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의 업무용 개인 Chromebook이 문제가 생겼을 때 임시로 대여해주는 기기로 사용하거나 공용 컴퓨터 형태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할 때 게스트 관리 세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관리 게스트 세션을 통해 사용자는 모든 탐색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며 여러 웹사이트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아이티 관리적 측면에서 관리 게스트 세션을 사용하는 이점은 첫째, device에 로그인하기 위해 사용자가 로그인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구글 계정을 만든다거나 기존 아이디피와 integration 할 필요가 없이 빠르게 Chromebook을 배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이티 관리자가 크롬 로컬 기기에 저장되는 데이터 보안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관리 게스트 세션은 사용자의 세션이 끝났을 때 작업 기록이나 사이트 방문 기록뿐만 아니라 사용자의 모든 로컬 데이터를 로컬 기기로부터 삭제합니다. 이는 기기의 도난 또는 분실 시 발생할 수 있는 로컬 데이터의 노출을 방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마지막 장점은 아이티 관리자가 정책을 통해 크롬 기기를 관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설치될 앱이나 extension을 지정할 수도 있고 유에스비와 같은 외부 저장 장치를 허용할 것인지 허용하지 않을 것인지, 스크린 캡처와 같은 작업을 허용 또는 차단할지 여부 등 다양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만약 크롬 기기를 브이디아이나 다스 클라이언트용으로 사용하기 원한다면 이런 앱들만 설치할 수 있도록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관리 게스트 세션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화면은 Chromebook의 관리 게스트 세션의 초기 화면입니다. 여기에는 로그인 버튼이 없고 대신 관리 게스트 세션을 launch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관리 게스트 세션이 시작되고 크롬 브라우저 및 설치된 모든 응용 프로그램은 정책에 의해 관리됩니다. 만약 이 장치를 브이디아이 클라이언트용으로 사용한다면 사용자는 브이디아이 클라이언트를 실행하여 브이디아이 환경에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브라우저를 통해 외부로 연결하는 것을 제한하기 원한다면 아이티 관리자는 브라우저에서 모든 사이트의 연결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저는 네이버 닷컴 사이트에 연결을 차단해 두었습니다. 스크린 캡처는 조직의 중요 정보를 외부로 누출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관리자는 스크린 캡처를 허용하지 않는 정책을 내릴 수 있습니다. Chromebook에서는 컨트롤 키와 Shift 키, 그리고 일반 Windows 키보드에서 에프 파이브 자리에 있는 스크린 캡처 키를 동시에 눌러 화면을 캡처할 수 있는데, 관리자가 스크린 캡처를 허용하지 않은 경우 이 작업이 실패하게 됩니다. 또한 외장형 유에스비 메모리 사용에 대해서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메모리를 읽을 수는 있지만 쓸 수 없도록 설정하거나 읽기 쓰기 모두 불가능하도록 구성할 수 있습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관리 게스트 세션에서는 외장형 유에스비 메모리를 읽을 수도 쓸 수도 없도록 구성해 놓았기 때문에 바로 메시지가 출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크롬 오에스의 파일 앱을 이용하게 되면 로컬 디스크의 파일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로컬에서 저장된 모든 데이터는 사용자가 세션을 끝낼 때 바로 삭제되기 때문에 관리 게스트 세션을 사용하는 경우 사용자가 실수로 데이터를 삭제하지 않았더라도 조직의 중요 정보가 무단으로 노출되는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관리 게스트 세션은 하나의 크롬 기기를 여러 사용자가 나눠서 사용해야 하는 경우 안전하면서도 빠르게 사용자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관리 콘솔에서 어떻게 관리 게스트 세션을 설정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